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친절한 장대리입니다. 네, 오늘 매입해와서 지금 방금 전시하고, 예, 차량 실매물 영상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음, 올뉴투싼이고요. 가장 인기 많은 흰색 색상이고 이 점 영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예, 이쪽에 사이드스텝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공간이 협소해서 제가 차량 외관을 자세하게 담지 못할 것 같은데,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 블로그 들어오셔서 외관 상태 사진, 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양에 거주하시는 이십 대 후반 남성분한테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이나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최고 등급 차량이고 십오 년식이고요. 네, 실내 촬영 바로 할게요. 지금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없어가지고 지금 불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처리할 예정이고요. 주행거리 확인할게요. 칠만 사천육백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블랙 시트고, 네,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전방 센서까지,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블루링크 내비입니다. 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배터리 때문에 빼놨습니다. 네, 파노라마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열어볼게요. 네, 작동 잘합니다. 네, 시트 상태 해짐이나 데미지 큰 부분 안 보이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음, 아무래도 올뉴투싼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많은 차량이라서 네, 금방 판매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차량에 뭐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네, 제가 촬영을 잘 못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실매물 영상 보내드리면은 다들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참고가 잘 된다고. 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